되게 큽니다. 이게, 오, 아까 차에서 잠깐 본 거하고 또 완전히 틀린데요. 1층, 2층, 3층, 옥상까지 하면 4층. 그리고 아까 잠깐 밥 먹으면서 대화를 잠깐 했는데 전에 들었는데 까먹었어요. 이게 이제 1층이 380인가? 거진 400 square. 그 다음에 올라가서 조금 더 커지고 뭐 조금 작아지고 커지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것 같은데 보통 380에서 400 square 정도 되는 것 같아. 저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막 가슴이 또 쿵쾅쿵쾅 뛴다. 근데 딱 네모 반듯하게 잘 지셨네. 어? 제가 아직 정확한 정보는 못 들었는데 뭐 레스토랑, 그 다음에 호텔, 그 다음에 바, 뭐 이런 식으로 되나? Roof bar. 아직 인테리어 공사 중입니다. 아직 조금 마무리가 안 됐는데. 아, 이거 봐. 우와. 들어가 보자, 어디. 어우, 이거 엄청 큰데? 아, 엄청 커요. 아, 이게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여기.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잠깐만. 엘리베이터 타고 갈까? 어? 잠시만요. 제가 위에부터 쭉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에라, 모르겠다. 어? 자, 건물, <laughs> 잠깐만. 건물 리뷰 유튜버? <laughs> 나 미치겠네. 어우, 계단도 잘 뺐다. 거의 다 됐네. 이 큰 건물이. 응? 우와. 엄청 커요. 와, 타일. 타일 마음에 들어. 어우, 저는 뭐야. 응? 크다, 커. 응? 아, 맞아. 아까 3층을, 여보, 어? 호텔, 여기 써 있잖아. 호텔. 호텔 하신다 그랬어. 와, 아니, 직접 운영하시는 건가, 호텔도?
여쭤봐요. 아마도 그런
오.
Mo, tawagan ako ang katong install, ma'am.
아, 예. 잠깐만, 일단 위에부터. 아, 이거 뭐야. 아, 여보. 아, 느낌 있으셔. 어? 인테리어가. 자, 루프탑 올라가실까요?
네.
좋다, 좋다.
We now 비디오 가서 여기가 우리 낮에셔, 낮에.
자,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This one이야? This one? 오케이. 그럼 집 저희
예. 아, 여기 집이에요?
네, 집부터 집도 나와도 되나?
아, 옥상에? 예. 그럼요.
어?
오, 야. 어마어마하다. 아니, 돈이 많이 드신 것 같아. 응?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laughs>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넓고. 이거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거의 다 됐죠.
지금? 예.
이제 마무리.
청소하고 정리만 하시면은
얘도 바꿔야 되고.
이거 바꾸셔야 돼요?
이거 UPVC로 이게 알루미늄이라 change를 해도 해도 계속 비가 새고 이래서 그냥 좀 돈이 들더라도 UPVC로 바꾸고.
아, 예. 아이고. 제가 그거 잘 알죠. 새.
네.
예.
그래서 방은 작더라도 거실은 크게. 그리고
자기 방이야? 전문가가 좀 해주세요.
응.
나는 그냥 감상하기 바빠. 어?
아, 다 한 5시 이때쯤에 왔으면 완전히 여기 석양이요.
네. 네, view가 뭐. 네.
그냥 진짜 막 열받아가지고 그거 딱 보면 아, 어떻게 그냥 네, 딱 그게 되더라고.
끝내주죠. 네. 아, 그래. 아, 그럴 수 있어. 어? 그런 거지 뭐. 아. 자기가 설명을 좀 하면서 촬영 좀 하세요.
여기가 드레스룸을.
좋다. 아니, 저 야외 욕실 아니에요, 혹시?
네, 아, 저 밖에만 위에 좀
와, 욕실.
그래, 여보, 여보. 가봐, 가봐. 야외. 뚫렸어.
밖에만.
뚫렸어. 어? 우리가 원하는 거야. 아, 비가 안 떨어지네.
아, 그냥 안 떨어져.
와.
이렇게 해놓고도 저기에서 어제 또 뛰고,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만 한 며칠만 더 마무리 다 하면 돼. 아,
Kitchen.
아니, 저 화장실이 뭐 창이 없거나 빛이 안 들어가지고 곰팡이가
그래서 여기가 왜냐면 여기가 다 카페고 창이 얘가 이게 밖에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도
난방하고
이렇게 아니 도로잖아요. 도로.
못 내려오게.
응. 그래서 이거 빨리 가지고 문제
이거 강아지 샤워 시키는 건가 봐요.
강아지 샤워는 이제 저기서 하고
여보, 봐봐.
아,
역시 여기도 창이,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창이 여보 위에 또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습기 걱정 없어. 아우, 좋다.
그냥 이런 타일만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것도 이거 나누는 것도 직접 다 그려줘야 돼요.
음.
안 그러면 얘네 머리로 이게 안 된다고.
맞아, 맞아. 할 수 없지. 천장 좀 봐라. 곰팡이가 살 수가 없다, 여기 그냥.
아직도 갈 길이 멀죠? 갈 길이 멀어.
깔끔해요. 아까 제가 딱 얘기 드린 것처럼 성격이 나오시는 거지, 깔끔하게. 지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셨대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신경을 안 쓰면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너무 깔끔히 잘 나왔는데 아직도 조금 부족함이 있으시다고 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 공사하시면서 또 대나우시라 그러잖아요. 다시, 다시, 다시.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놓고 나면 해놓고 어떻게 다시 할 거야. 할 때 해야지. 깔끔하다 진짜. 밖에 나가봐야 되겠다.
여기가
여기가 카페네. 오. 아, 여기 이제 실내고 밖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야외. 야외. 오, 난 야외가 좋더라. 어? 아, 좋다.
여기는 이제 드링 그냥 편하게 앉아서.
예. <laughs> 예, 좋다. 아, 저 야외 좋아해요.
네.
제가 보고 놀러 오면 드릴게요, 진짜.
네네.
어? 여보. 아, 나 야외 좋아. 어? 오, 여기서 제일 높네. 예. 좋다, 좋다. 오, 오. 아, 야, 화면 찍으니까 엄청 잘 나온다.
아니
이거 다 그리셨대. 어? 야. 아, excuse. 깔끔해, 깔끔해. 어? 깔끔해. 아, 진짜. 나중에, <clears throat> 이제 조만간에 여기가 다 완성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랑 와이프, 특히 이제 Bogocity 여기 자주 놀러 오거든요. 뭐 아주 뭐 자주는 아닌데 팬데믹 때문에 요새는 거의 못 오긴 하지만 오면은 이제 아 진짜 여기서 다 해결이 되네? 이제 참고하시면 또 될 것 같아요.
숙소 있죠, 호텔. 그 다음에 식당 있어요, 1층에. 1층인가? 아, 2층인가? 2층인가? 예. 2층에 레스토랑. 예. 2층에 레스토랑. 아직 2층 안 내려갔죠? 그 다음에 3층에는 이렇게 바, 루프탑. 다 해결되네. 뭐, 그냥 놀러 오면은 자고 먹고 다 할 수, 자고 먹고 다 할 수 있네요. 좋아. 오, 이런 시스템이 보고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최고네, 최고. 자, 3층이 호텔입니다. 호텔인데, 방도 꽤 많아요. 근데 다 직접 운영하신다고 하니까, 예, 아직 정리가 다 안 됐어요. 응? 근데 방도, 호텔 방도 크고, 침대도 넉넉하고, <laughs> 저게 하이브러쉬 아닙니까? 하이브러쉬. 한국에서야 뭐 다 이런 걸 쓰지만, 여긴 다 알루미늄 쓰거든요. 반응도 잘 안 돼. 오, 튼튼하네. 이거 두껍네. 좋네. 예. 좋은데요? 응? 여기는 다 알루미늄 쓰는데, 이 틈. 저런 거부터 해가지고, 오, 신경을, 이거 진짜, 신경을 얼마나 쓰신 거야? 어? 저거 불 켜볼까? 오, 오, 깔끔, 깔끔. 이거, 여기 우리가 공사해봐서 하잖아. 여기에 계속 계셔야 되거든. 이렇게 이 정도 공사하실 정도면은, 예, 와. 이거 봐, 깔끔하네. 이제 청소만 싹 하시고, 마무리만 좀 하시면은, 뭐, 그럼 끝이네. 그럼 뭐 바로 영업하셔도 되겠다. 아, 이렇게 싹 프린트 해가지고 다 붙여놓으셨구나. 응? 이게 다 여보 하나하나 사셨대잖아, 타일. 다 선택하셔가지고, 응? 이렇게 미적 감각 끝내주신다. 아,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는데 밑에 식당도 봐야 돼. 식당도 가봐야 되겠다. 와, 저 2층 내려왔는데 이게 전체를 식당으로 하실 계획이시랍니다. 야, 여기 내려오니까, 아, 이제 또 나도, 아, 야, 이거 또 일 시작되는구나, 어? 그런 느낌 딱 들죠? 아, 이 안에는 주방 같은데 여기는 어느 정도 벌써 해놓으셨네. 주방인데. 오, 크다. 오, 뭐, 후드 시설까지, 환풍 시설까지 다 해놓으셨네. 뭐, 이 정도면 뭐 다 된 거지, 뭐. 아, 시작이 반이라고 안 합니까? 오, 이렇게. 다 끝났네요. 다 끝났네, 다 끝났어. 응? 이제 테이블만 깔면은 영업하실 수 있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니.
아니, 깻잎 담으셔야지.
<laughs>
저번에 또 한 통 주신 게 있어. 그것도 아직도 손도 못 대고 있어. 그래서 나는 이게 양이 많은 줄 알았더니 얘 이만큼밖에 안 돼.
어떻게.
아, 그냥 얼른 아드님 해드려.
두 분이 한 번 드실 것밖에 안 돼.
깻잎.
아니 되게 많. 이거보다 더 많이 있다니까.
건물을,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일단 한국인의 힘을 보셨죠? 한국인의 힘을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열정의 박수를, 아, 여기 있죠? 열정의 박수를 안 보내드릴 수가 없네. 하나부터 열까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마감 중인데 마감, 제일 어려운 게 마감이에요. 근데 스트레스, 제가 볼 때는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고 계신 것 같고 아마 받으셨을 것 같아. 그럼에도 최고입니다. 와. 그리고 이제 보신 것처럼 뭐 1층 주차장이고 그 다음에 마사지샵도 있고 2층이 식당, 한국 식당이랍니다. 그 다음에 3층은 호텔, 4층은 루프탑. 이걸 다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이번 10월 달에 오픈 계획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진짜 여기 보고에서는 최고가 되지 않을까. 어? 저희 동네에도 없어, 이런 데는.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또 보여드리고 싶었고, 아니 저는 솔직히 그냥 이렇게 건물 짓는 것만 보려고 왔는데 이렇게 다 하고 계실 줄 몰라서, 하고 준비하고 계실 줄은 다음에 제가 10월 달 정도 돼서 다 마무리가 되면은 그때 돼서 또 올 것 같아요. 그러면 와가지고 그때 돼서 정확하게 정말 안 하면 그때 진짜 또 와서 빨리 찍고 싶다. 어? 아, 나도 설레 진짜. 이렇게 한국인이 외국에서 건물 이렇게 열심히 지으시고 아직 뭐 마무리 좀 덜 됐지만 직접 1층, 2층, 3층, 4층까지 다 모든 걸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저도 행복하고, 나중에 마무리가 되고 완성이 되면은 그때 다시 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갈 길이 멀어가지고.